안녕하세요 여러분, 박경호 셰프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요리 초보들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요리고요. 제가 준비한 베이컨 치즈 오믈렛인데 재료를 좀 보면은 이게 중점적으로 치즈와 저희 계란이 준비되어 있고요. 통베이컨을 좀 준비해 봤어요. 예, 통베이컨도 들어간 오믈렛이니까요. 아마 오늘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양파는 채를 썰어도 되고 그리고 다져도 되는데요. 저는 다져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칼집을 넣거든요. 네, 이렇게 칼집을 넣은 상태에서 그대로 모양 따라서 그대로 칼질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칼질을 해주시면은 양파들이 잘게 나오죠. 야채는 칼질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물러지고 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칼질은 최대한 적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피망은 앞에 그리고 뒤에를 따주시고, 자, 따주시면 안에 이렇게 씨가 보입니다. 씨가. 요 선 따라 칼질을 넣고 요거 씨만 쏙 빼주시면 돼요. 피망을 열었을 때 이렇게 하얀색 부분 부분이 있는데 요게 좀 질긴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제거해 줄게요. 피망이 들어가는 거는 이제 색감도 있고 식감도 있기 때문에 굳이 빨간색 아니어도 초록 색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계란을 까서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우유를 좀 넣는데, 우유가 없으시면 생크림도 괜찮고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우유를 한 숟갈, 두 숟갈 정도만 넣을게요. 설탕 약간, 그리고 소금도 살짝. 그러니까 색감이 약간 좀 부족하긴 한데, 그래서 제가 갖고 온 게 이제 애호박을 좀 갖고 왔어요. 애호박도 식감이 좋으니까 좀 넣을게요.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계란 반죽은 끝났고요. 자, 이제 프라이팬을 너무 이제 세게 달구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중간만 달궈주신 다음에 오일을 둘러줄게요.
처음에는 막 저으셔도 돼요. 여기서 막 저어서 형태가 없어도 돼요. 왜냐면 나중에 다시 형태가 나오거든요. 계란은 한 절반 정도 익었을 때 치즈를 안에 좀 이렇게 반쪽만 좀 뿌릴게요. 반을 접어줄게요. 아, 색깔이 벌써 약간 요런 색깔 나오면 정말 맛있는 비주얼이죠. 자, 여기 이제 한쪽 공간이 비는데 여기다 베이컨을 좀 구워줄게요. 베이컨을 구울 때는 버터를 조금 한쪽에 놓고, 베이컨이 거의 다 익을 쯤에 이제 접시에 담을 건데요. 오믈렛을 담도록 할게요. 베이컨도 한쪽으로 살짝. 그 업장 가보면은 왜 우리 그 오믈렛이 되게 고소하고 윤기가 잘잘 흐르잖아요. 그게 이제 버터 역할을 버터를 넣어서 그런 거예요. 버터를. 그래서 버터를 살짝만 팬에 구워서 녹여서 요거를 살짝 발라줄게요. 준비된 그 야채 믹스를 한쪽에다 같이. 이게 이제 그라나 파다노라는 치즈 이제 일부분인데, 요게 없으시면은 그 치즈 가루 있죠? 파우더로 솔솔솔 뿌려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이제 아까 체더치즈 남은 거 요거를 같이 위에 더 해주시면 돼요. 저는 요거를 갈아서 좀 올릴게요. 마지막으로 어린잎을 조금 이렇게 올려주면은, 자, 이렇게 해서 베이컨 치즈 오믈렛이 완성됐습니다.